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오늘은 현재 모델Y 시나리오별 프로모션 예상 가격과 주니퍼의 중국 동결 예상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지금 모델Y 구입을 검토하고 계시는 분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죠. 현재 모델을 싸게 사느냐 주니퍼를 기다리느냐인데요. 먼저 첫 번째는 2025년도 보조금 기준 아무런 프로모션이 없는 경우입니다. 판매가 5299만원에 예상 보조금 평균 200만원으로 잡혔고요. 여기에 referral 할인 33만원을 더하면 실구입 가격은 5066만원이 나옵니다. 주니퍼 예상 가격과의 차이는 333만원이고요. 만약 테슬라 코리아에서 아무런 프로모션을 준비해주지 않을 경우에 고민할 것 없이 주니퍼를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일본과 같이 슈퍼차저 무료 5년을 주는 경우인데요. 1년의 가치는 무제한 충전권의 국내 resell 시세인 150만원 정도로 책정을 했고요. 이 경우 5년간 약 750만원의 혜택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계산을 해보면 최종 구입 가격은 4,316만원이 나오게 되는데요. 주니퍼 예상 가격과는 1,100만원 가까이 차이가 나면서 이 경우 저라면 주니퍼는 절대 사지 않을 수준의 프로모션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작년 연말과 같은 무이자 할부를 할 경우인데요. 현재 독일과 같은 유럽 국가에서 2025년 1월 1일부터 연락을 받으면 7일 이내 출고 조건의 무이자 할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제가 기존에 올려드렸던 할부 개월별 무이자 혜택 금액을 참고하시면요. 그러면 최종 가격 4,666만원이 되는데요. 사실 여기에다가 보조금 100만원과 referral 혜택 33만원을 추가로 빼면 작년 연말 기준 실구입 가격이죠. 자, 그러면 주니퍼 예상 실구입 가격과는 733만원 정도 차이가 나게 됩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733만원이면 저는 주니퍼 대신 현재 모델 Y를 구입할 것 같습니다. 물론 작년에 받았으면 866만원 할인 수준이라서 너무 아쉽긴 한데요. 올해부터 스텔스 그레이 색상을 무료로 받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인정할 만한 수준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화이트 하시는 분들은 더 비싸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제시하고 있는 주니퍼의 예상 가격은 중국 가격이 동결 기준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내려갈 확률보다는 올라갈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끝으로 한국만의 새로운 프로모션을 할 경우도 배제할 수는 없는데요. 예를 들면 옵션을 무료로 주거나 보증연장 카드인데 이 두 가지 혜택은 현 시점에서는 큰 메리트를 모르겠습니다. 따라서 제가 생각하는 최종 마지노선은 무이자 할부고요. 만약 환산 혜택이 700만원 이상 가능하다, 그리고 스텔스 그레이를 안 그래도 선택하려고 해서 작년 연말 기준 토탈 900만원 이상의 혜택이다 정도면 주니퍼 대신 현재의 모델 Y를 선택할 것 같고요. 물론 여기에 다자녀 혜택이나 청년 최초 구매 혜택 같은 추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자, 그러면 테슬라 코리아의 좋은 혜택 기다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주니퍼의 국내 출시 시기를 기존 7, 8월에서 현재 기준 6월로 당겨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2차 예상 가격은 구정 이후에 중국의 액션을 보고 나서 다시 한번 뽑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채널 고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차쌈TV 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